오늘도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에 이미 광고를 드린 것처럼 우리 다음 주일 8월 1일에는 교회 주차장에서 오전 10시에 우리 3세대가 함께 모여 온 가족 예배를 드리고 그 뒤를 이어서 교회 주차장과 이 잔디밭에서 전교인 야유회 피크닉을 진행합니다. 주차장에 텐트와 의자를 배치해서 예배드릴 공간을 준비하지만 신생아나 또는 어린 자녀를 가지신 우리 가정들은 주차하신 차량 안에 머물면서도 예배를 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로 10시에 우리 그 온가족 예배 실시간 방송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교회 현장 예배에 한 번도 참석해 보지 못하신 우리 많은 성도들이 이번 다가오는 주일 온 가족 예배에 다 함께 10시 주일 예배에 함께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10시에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20분, 30분 조금씩 일찍 오셔서 이제 주차장에 이렇게 차를 주차하시고 예배 드리실 장소로 그렇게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교회에서 도시락을 준비하는 관계로 참석 인원 파악이 필요합니다. 다음 주일 온가족 예배에 출석하실 분들은 각 구역에 또 소그룹 인도자들, 우리 총무님께 도시락을 예약하는 차원에서 우리 출석 여부를 오늘 주일 저녁 늦어도 월요일 아침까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다. 우리는 요즘 환난과 어려움의 시대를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을 능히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늘로부터 그 새로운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나눈 말씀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그 새 언약의 중재자가 되셨는데 우리에게 영원한 유업을 약속하시고 그 유업을 상속받는 우리를 위해 유언이 효력을 발하도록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라 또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그 영원한 유업을 약속받은 우리들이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그 유언장의 내용이 우리에게 그대로 실행되도록, 그 모든 유익함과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도록 보장하시는 그 집행자의 역할을 주님께서 감당하고 계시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이 언약을 의미하는 헬라어 디아테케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된 그 유업을 상속한다는 개념 때문에 히브리서 9장 16절 17절에서는 유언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었는데, 로마 제국 시대의 그 유언장, testament, 유언장은 보통 밀랍으로 봉인했다가 그 유언자가 죽으면 운명한 후에 그 봉인을 떼고 그 문서를 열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언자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 내용이 공개되지 않고 인봉된 문서인데, 유언자가 죽음과 동시에 그 봉인을 풀어 내용을 공개할 수 있고 그 내용이 법적인 효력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을 보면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 책이 등장하는데, 그 인을 떼고 그 책을 열어 펼 자격을 가진 사람이 없음으로 인하여 사도 요한이 슬퍼하는데, 한 천사가 나타나서 유다 지파의 사자요 이새의 뿌리이신 분이 승리하셨으니 그가 능히 이 인을 떼시고 책을 펼 자격이 있으시다, 그렇게 알려주십니다. 고대 사회에 인봉된 문서는 자격을 갖춘 사람만 그 인을 뗄 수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총독이 황제에게 보내는 글은 황제만 열어볼 수 있었고, 또는 왕이 부하에게, 다윗 왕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 모든 군인들을 지휘하던 군대 장관 요압에게 보내는 그 편지, 우리아를 싸움이 가장 치열한 최전방에 내세웠다가 모든 군사들이 갑자기 후퇴하여 이 우리아, 이 장수가 적군에게 맞아 죽게 해라, 전사당하게 만들라는 이 비밀한 지시를 적은 이 편지는 수신자인 요압 장군만 인봉을 떼고 편지를 열어볼 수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 등장하는 그 일곱 인이 봉한 책, 인류 역사의 종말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펼쳐지는 그 두루마리에 이 인을 뗄 자격이 없었는데, 그 인을 떼야 하나님의 구속사가 전개가 되는 그것이 계시될 터인데, 유다의 사자이시며 이새의 뿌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일찍이 죽임당하신 그리스도께서 그 책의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다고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싼 네 생물과 24장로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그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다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 승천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신 그리스도께서 일곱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신 분으로 그 구속사 계시의 이 전개의 문을 여시고 성도에게 영원한 유업이 약속된 그 유언장, testament, 그 유언장의 인봉을 떼고 그 내용이 공개되도록, 그리고 그 내용이 효력을 발하도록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뿐 아니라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그 유언을 집행하시는 administrator, 집행자가 되셨다.
지난 주일의 메시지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문에 세 번 반복이 되어 등장하는 단어, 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Christ appearing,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중심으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은 26절에 그리스도께서 어떤 목적으로 나타나셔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두 번째는 24절에 현재 그리스도의 그 나타나심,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나타나 계심이 어떤 의미인지, 세 번째로는 28절 미래에 앞으로 그리스도의 그 두 번째 나타나심의 의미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던 이 과거의 역사입니다. 23절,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물은 이런 여러 의식으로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렇지만 하늘에 있는 것보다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더 나은 희생 제물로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 율법의 첫 번째 언약에 의해 세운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인 그 모든 그릇과 기구들이 반드시 제물에 피를 뿌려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하도록 모든 부정함을 제거하는 의식을 거행했지만, 그런 모든 의식과 장막의 이 제사 제도는 하늘에 있는 영적 실체의 모형이요 그 더 좋은 것의 그림자에 불과했다. 그래서 이 하늘에 있는 영적인 실체, 그 하늘에 있는 것들은 더 좋은 제물로, 이런 의식보다 더 나은 제사로 깨끗해져야 한다. 여기 23절에 있는 말씀이 하늘이 인간의 죄로 더럽혀져서 정결케 함이 필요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늘이, 천국이 그렇게 사람들의 죄 때문에 오염이 되어 더럽혀졌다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천국을 떠나셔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닙니다. 새 언약이 주어진 시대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새로운 지성소, 하나님께서 참된 예배를 받으실 새로운 지성소를 말씀하신 바 있는데, 율법 시대에 세상에 속한 재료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이 성막의 지성소가 아니라 새 언약의 시대에 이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실 새로운 지성소가 있는 것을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에 정결케 함이 필요한 하늘에 있는 것들, the heavenly things, 그 하늘에 속한 영적인 실체들 중에서 정결함이 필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우리의 양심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세워져가는 성도들의 공동체, 바로 교회를 뜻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있는 것들이 정결케 됨이 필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천국에 속한 영적인 실체들인데 특별히 더 좋은 제사를 통해 정결케 되어야 하는 두 가지, 그렇게 정결케 함이 필요한 영적인 실체 두 가지는 우리의 양심과 성도의 공동체인 교회라는 뜻입니다. 물질 세계에 속한 이 지상 장막에서는 정결 예식과 피뿌림으로 이 부정함을 제했지만 새 언약의 시대에 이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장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tabernacle 장막은 첫째로는 믿는 자의 영혼이요, 우리의 그 마음을 성전 삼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에베소서 2장 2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이 함께 지어져 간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베드로전서 1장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산돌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이 함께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가는 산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새 언약의 시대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새로운 지성소는 우리의 심령과 이 성도의 공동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도의 양심, 우리의 영혼과 성도의 공동체, 교회가 하늘에 속한 영적인 실체이지만 아직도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결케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양심, 우리 인간의 영혼과 이 성도의 공동체, 이 교회를 정결케 하실 더 나은 제사는 바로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셨습니다. 26절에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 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죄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영어 성경엔 to do away with sin, 이 죄라는 것을 완전히 없애버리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최종적으로 완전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그 시대의 종말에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이 완성의 시대에, 영어 성경에 보니까 at the culmination of the ages, 이 모든 시대들이 완성이 되는 이때에, 그래서 히브리서 1장 2절에 보면 이 모든 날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 말씀하시고 계시하셨다. 이 모든 날의 마지막 때, 종말의 때에 단 한 번 나타나셨다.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셔서 그리스도께서 무엇 하셨습니까? 자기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제사는 대제사장이 해마다 드리던 그런 제사처럼 매년 반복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단 한 번 십자가에서 제물로 드리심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그 모든 역사를 다 포함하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최종적이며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죄를 없이 하시는 제사, 죄를 완전히 제거하시는 단번에 완전하고 최종적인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셨다. 그래서 28절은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자신을 단번에 드리셨다, 그렇게 선포합니다. 이사야 53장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보면 그 53장 10절에서 12절 사이에 여호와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죄를 여호와의 그 종에게 다 담당시키셨다, 그렇게 예언하시는데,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시대의 종말에 나타나셔서 단 한 번 나타나셔서 이 역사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구약시대 짐승의 피를 뿌려 죄사함을 구하던 그 제사가 예표했던 그 영적인 실체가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드리심으로 단 한 번에 그것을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증거했는데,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쳤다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예비하셨다. 가시덤불에 그 뿔이 걸려 있었던 그 숫양, 자기 아들을 바쳤다가 죽었던 아들을 다시 받은 것처럼 받았던 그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제물 숫양, 그 숫양이 여호와 이레 예표했던 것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장자 죽음의 재앙을 면하고 바로의 종노릇하던 백성들이 해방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었는데, 그 유월절 어린 양이 예표했던 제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종말에 나타나셔서 단 한 번 자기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셔서 죄를 없이 하셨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도다. It is finished. 단 한 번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로 드리심으로 죄를 없이 하시고 구원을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현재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심의 의미, 그 24절은 대속죄일의 성막에서 그 대제사장이 행하던 사역을 비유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역사를 깨우쳐 주십니다. 24절에 그리스도께서는 그 참 성소의 모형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 용서함을 구하기 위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피의 제물을 들고 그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1년 중 단 하루 들어가는 시간이었지만 분향단에서 불붙는 숯을 그 향로에 담아서 향을 피워 그 하나님의 영광의 불꽃이 나타나는 그 시은좌 앞을 가리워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대제사장이 보지 않아야 죽음을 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들어갈 길이 막혀 있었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 무게 있게 두렵고 떨리울 정도로 깨닫는 사람은 바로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 그분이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갈 길이 없었고 그 누구도 지성소에 들어갈 것을 시도하거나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24절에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운명하시는 순간 지성소를 가리웠던 휘장이 위로부터 둘로 갈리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힌 담이 제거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그 막혀있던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교통하던 그 장벽, 그것이 막혀있던 장벽이 제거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시고 우리를 위하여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론은 또 대제사장들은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자기들이 죽지 않으면 속히 즉시 지성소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다음 해에 대속죄일에 제물을 들고 다시 또 들어가야 하지만 이 죄의 용서함을 구하며 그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죽지 않았으면 즉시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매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제물을 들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제사가 반복이 되어야 했다는 사실은 그들의 제사가 불완전한 제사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셨고 퇴장하지 않고 거기에 머물러 계십니다. 지금 우리를 위하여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느니라. 지금도 계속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머물고 계시다. Now for us he appears before God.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셔서 계속 머물고 계시다. 그리스도의 제사가 완전하고 최종적인 죄 문제의 해결이 있기에 반복이 필요 없기 때문에 퇴장하실 필요 없이 하나님 앞에 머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하여 머물고 계시기에 이제 우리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갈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셔서 지금도 머물고 계시기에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길이 열렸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들어갈 길, 그 예배의 길이 열렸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새로운 지성소로 삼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찬양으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그 십자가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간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미래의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나타나실 것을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나타나실 때에는 또다시 죄를 짊어지는 희생 제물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구원하는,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다시 나타나실 것이다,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사함을 구하는 그 염소의 피를 들고 휘장 안으로, 지성소로 들어간 다음에 모든 백성은 그 회막 바깥에서 대제사장이 다시 나타나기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물을 받으실까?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부지중에 지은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실까? 지성소에 들어간 대제사장이 속히 나오지 않고 지체하면 기다리는 온 백성은 걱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속죄 제물을 물리치셨나? 대제사장을 죽이셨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떤 부정함이나 어떤 허물이 발견되어 죽었는가? 왜 대제사장이 속히 그 지성소에서 나오지 않으시는가? 그렇게 대제사장이 다시 나타나길 기다리던 백성들에게 회막 바깥으로 대제사장의 모습이 다시 나타나는 것은 큰 기쁨과 위안의 제목이었습니다. 우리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구나. 지난 한 해 동안 부지 중에 우리가 지은 그 모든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백성들이 큰 위안과 기쁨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백성들이 대제사장의 두 번째 나타남을 통해서 느꼈던 기쁨과 위안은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느낄 기쁨의 예고편, 그저 작은 맛보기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 환난과 어려움의 시대에 그 어떤 불이익이나 박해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래서 주님과 교제하며 매일매일 예수님을 점점 더 닮아가는 이 믿음의 여정에 힘쓰는 성도들에게는 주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영광 중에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재림하셔서 믿음으로 주님의 이 다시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렸던 주의 백성들에게 칭찬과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여 들어가도록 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영광 중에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시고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에 영광스러운 결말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을 영원한 유업으로 상속하도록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두 번째 나타나실 것이라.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첫 번째 나타나심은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늘에 속한 영적인 실체 중에서 정결케 함이 필요했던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의 양심, 인간의 영혼과 또 성도들의 공동체 교회였습니다. 이 모든 날의 마지막 때에 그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셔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심으로 죄를 없이 하시는 그 구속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최종적으로 완전하게 영원하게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죄사함에 정결케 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과 이제 이 성도의 공동체 교회를 새로운 지성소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현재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나타나셨습니다. 완전한 제사였기 때문에 매년 다시 반복하기 위해 지성소를 빠져나와야 했던 아론과 그 후손 대제사장들과 다르게 그리스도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들어가셨고 머물고 계십니다. 한 번에, 단 한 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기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들어가셔서 머무시는데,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머물고 계시기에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 앞에 임재 앞에 들어갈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갈 길, 예배의 길이 열렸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심은 그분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영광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나타나실 것이라고, 재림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광 중에 천사들과 함께 구름 중에 구름 타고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더욱 닮아가기에 힘쓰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명하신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해 나타나셔서 자신을 단 한 번 그 제물로 드리심으로 대속의 역사를 완전하게 영원하게 최종적으로 이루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단 한 번 그 영원한 대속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시면서, 두 번째, 지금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하여 나타나심으로 우리도 하나님 거룩하신 임재 앞에 나아갈 길이 열린 것을 감사하십시다. 우리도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이 길이 열린 것을 감사합니다. 세 번째, 앞으로 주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에는 영광 중에 재림하실 터인데, 그렇게 주님이 영광 중에 재림하셔서 이 영원한 유업을 상속할 우리들에게 칭찬과 상급을 주실 것이기에 하나님, 어떤 어려움과 환난 중에도 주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더욱 닮아가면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일에 충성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